영숙의 마음속에는 이제 나를 선택한 남자들이 얼마나 다른 여자들에게 인기가 많느냐 그 생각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영숙분이 지금 그거를 지금 첫인상 선택 때 아주 고심하게 볼 거예요. 아주 고민을 가지고 볼 거예요. 여자들이 남자를 얼마나 선택하냐. 그리고 자기가 일단은 남자 세 명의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근데 그 남자 세 명이 약간 다 느낌은 농촌 스타일이긴 합니다. 영식, 영철, 그리고 영호. 진짜 농촌 스타일이고 농촌도 계시죠. 이제 거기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영숙분이 영철일 가능성이 높지만 영철분이 근데 얼마나 많은 호감을 받을 수 있을지 봐야겠죠. 그, 결국에는 여자분들은 같은 여자분들에게 인기 있는 남자들만을 자기의 미래 남친, 미래 남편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영숙분은 약간 실망했을 가능성이 높긴 해요. 왜냐하면 평상시에 보는 어떻게 보면은 주변 서울에서 봤던 남자들이랑 약간 다른 스타일이긴 한데 오히려 그런 것에 더 끌릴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솔직한 영철, 영철이 가장 솔직해요. 영호는 왜냐하면 도시남자 코스프레하고 있고 영식은 그러니까 자기 사연에 빠졌고 어떻게 보면 가장 매력 있는 건 영철이 맞습니다. 근데 과연 영철과 잘 연결이 될지 그게 남았네요. 거기에 모든 것이 지금 초점이 맞춰질 것이다.